제가 어, Telegram을 만들었어요. 어, 왜 만들었냐면은 어, 이렇게 뭔가 소통을 하는 방식을 잘 모르겠고 제가 유튜브도 잘 할 줄 몰라가지고 어, 그냥 친목방은 있어요. 제가 어, 카톡방으로 같이 예전부터 대회 때 매매 같이 했던 분들에 대한 그런 친목방은 있는데 음, 이게 구독 채널 보는 거 보니까 조회하는 사람 중에서 구독자가 아닌 사람들이 몇 명 있더라고요. 분명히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그런 관점을 정리하는 게 재밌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Telegram 채널을 만들었고 거기는 그냥 생각하는 타점과 방향성에 대한 것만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어, 뭐 누군가에는 도움이 될 테니까 어, 딱, 딱 필요한 정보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방을 만들고 어, 친목방은 친목방대로 그냥 쓰려고 하고 어, 그래서 만들었고 그거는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영상에. 그, 왜 그러냐면 아까도 어, 십일월 육일 오전 열 시 삼십칠 분이면은 음, 아까 밖에 있었는데 이 자리에요. 이 자리 어디 있냐? 음, 이제 카톡으로는 말했는데 열 시 삼십칠 분 어딨냐? 어, 이 자리일 거예요. 어, 이 자리네요. 삼십칠 분이면은 사십 분, 삼십, 삼십오 분 이 자리네요. 어, 이 자리에서 삼십 분. 음, 저, 저는 말했죠. 요, 요 추세가 깨지지 않는 한 롱을 보는 게 맞다고 했는데, 어, 이쯤부터 떨어지는 패턴이 고점을 낮추고 있고, 어, 그리고 요 앞부분에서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다시 내려오더라고, 이쪽으로. 그래서 아, 이거는 어, 지키는 것처럼 하면서 다시 내려온 거니까 숏이 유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냥 감각적인 건데 순간적으로 좀 여기서는 숏이 유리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요 추세 안으로 들어올 때 반익절하고 홀딩하고 있는 상태고, 어, 이런 거를 이제 앞전에 영상에는 롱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거를 빨리 공유할 방법이 없으니까 롱을 또, 어, 또 누가 볼까봐 어, 이런 식으로 남겼지만 이렇게 댓글로 남겨봤자 아무도 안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Telegram을 만들었고 앞으로는 그쪽으로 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어, 그리고 지금 제가 대회를 하고 있어요. 어, 다른 유튜버 분을 구독하고 있는데 그분께서 이제 소개를 해준 건데, 음, 보자. 이제 말고, 음, 지금은 어, 저는 이십일 등에 위치하고 있고, 이게 좋은 게, 어, 어, 참가 비용이 백 불이고, 백 불이잖아요, 백 불. 어, 십사만 원 정도 참가 비용에 내가, 내가 좀 파격적인 것 같아요. 십사만 원에 처음에는 백 명 참가했는데 지금 뭐 한 명만 참가해도 만 불 풀이었는데 이백 명 지금 넘어가가지고 오만 명, 오만 불 풀이고 육백 명 넘어가면 이게 팔만 불이 된단 말이에요. 일단 지금도 어, 저, 저는 아직 상금 리스트 안에 못 들어갔는데 저 여기 있죠. 어, 근데 이십 등 안에만 되면 오백 불을 줘요. 그러면은 어, 백 테더 가지고 오백 테더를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솔직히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은 그냥 이십 배 오 퍼센트 정도 먹으면 되잖아요. 타점에서. 그 정도는 아니면 이 점 오 퍼센트 두 번 정도 먹으면 되는데 쉬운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무리만 안 하면 어, 순위권, 상위 순위권에도 들어가기에 이거 뭐 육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런 거 갈 수 있잖아요. 나 언제 선물 거래니까. 그러니까 어, 투자 비용 대비 어, 굉장히 어, 수익, 수익금도 가져가고 플러스 알파로 상금의 어, 좀 진입 장벽이 작지 않나 싶어가지고 어, 어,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어, 굳이 뭐, 어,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 웃긴 게 이거는 보세요. 어, 이 referral reward가 있어요. 보면은 음, 내가, 내가 초대한 사람이 상금을 따면 어, 어, 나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초대한 사람이 상금을 따면은 어, 그 사람 덕분에 자신도 받습니다. 그래서 오, 괜찮은 시스템이 아닌가 싶고, 어, 저는 뭐 주변에서 안 하더라고요. 이제, 이제 하도 대, 대회 대여서 그런지. 근데 뭐 초대는 해놨는데 받으면은 돌려줄라 그래요. 뭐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clears throat> 그리고 어, Telegram을 한번 만들어봤어요. 처음으로 만들어봤고 그 채널도 공유하고 그리고 이 대회도 어, 공유하고 어, 이거 누가 내 코드를 해봤자 좋은 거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해주면은 저도 좋으니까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그렇게 어, 영상을 켰습니다. 해보세요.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이십 등 안에 들기 너무 쉽고 좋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비트 상황은요. 음, 자, 보자. 내가 뭐 말하려고 켰지? 그치, 이 두 개예요. 채널 생성한 거 말씀드리고, 음, BTCEX, 여기 BTCEX 여기 대회를 소개하려고 한 거고, 음, 지금 비트 상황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빠질 거예요. 어, 이제 그때 대폭락까지 얘기했는데 그거는 내려올 때 모양이나 거래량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하락 쪽에 더 무게를 계속 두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지금은 어, 보자. 매물대가 여기겠죠? 이, 여기 보이죠? 이공구 요쯤에 이제 반등 구간이 있고, 그 다음에는 뭐 칠쯤에 있겠죠. 이쪽에 칠 후반대 요 사이에요 또. 그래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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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겠지. 그러면은 생긴 게 그냥 캔들이 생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은 요 자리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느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대로 손절치고 나올 겁니다. 어, 그렇게 했고, 저는 여기서 반, 반을 털었어요. 어, 요, 요쯤에서 빠지는 거에서 반 털었지. 어, 여기서 빠지는 거에서 이제 반 정리했고, 숏을 어, 원래는 여기서 롱을 탔죠. 그러다가 아, 다시 내려온 거 보고 좀 정리해놓고 여기서 숏을 타서 다시 어, 여기서 반 정리했고, 남은 거는 조금 더 홀딩을 해볼 생각이고, 여기서 횡보하는 형태나 힘을 보고 어, 정리를 완전히 다 하든지 아니, 아니면 꼬리를 말고 정리를 하든지 아니면은 더 하락을 먹을 생각입니다. 어, 하락은 그렇게 굳이 빨리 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어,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숏 물리신 분들은 음, 좀 조심하세요. 이거 고점 넘어가면 항상 차라리 조금 털고 저, 조금 더 시드 적게 해가지고 다시 잡든지 더 위에서 그런 식으로 해야지, 이거 그냥 주구장창 기다린다고 저배쇼 끝, 끝까지 살려준 거 아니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어, 그렇게 보시고 저는 하락의 편에 지금은 서 있습니다. 어쨌든 요 매물대 테스트하는 거 여기 어, 이공구 그리고 이공칠 사이인 요 구간, 어, 요 구간에서 분할로 조금 털고 조금 더 하락을 가져가 보는 걸로 어, 그렇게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대회 참가하시고 어, telegram 채널 링크랑 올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서 그냥 제가 뭐라고 씨부리는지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